성인이 된 모세는 억압받는 동족의 모습에 분개하여 이스라엘인을 때리는 이집트 감독을 죽인 후 미디안으로 도망가게 되는데 그곳에서 미디안의 사제 이드로를 만나 그의 딸 십보라와 결혼하게 됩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천사가 불붙은 떨기 가운데 나타났고 불꽃이 이는데도 떨기가 타지 않아 모세가 다가갔는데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의 울분과 고통을 들으시는 스스로 존재하는 자, 곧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모세는 형 아론과 함께 파라오를 찾아가 이스라엘인이 떠날 수 있도록 요청하지만 파라오는 요청을 거절하고 보다 막중한 고통을 가중시켰고 결국 이집트에는 10가지 재앙이 내려진 후에야 이스라엘은 해방되었습니다. 그 10가지 재앙 중 마지막은 장자의 죽음인데 어린 양의 피로 문지방과 문설주에 바르면 그 재앙을 피할 수 있었기에 모세는 새끼양 고기와 누룩 없는 빵을 서둘러 먹고 떠날 준비를 하라고 했는데 그것이 유월절의 유래입니다.